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미술관. 이 루브르 미술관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은 무엇일까? 바로 이 작품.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일 거야. 입가에 묘한 미소. 보면 볼수록 신기해. 그런데 묘한 미소만큼 신기한 게 또 하나 있어. 모나리자를 옆에서 보든 정면에서 보든 그녀의 눈동자가 우리를 따라온다는 기분이 들어. 어때? 오싹오싹하지 않아? 이런 기분은 이집트 벽화에서도 느낄 수 있어. 사람들의 얼굴과 허리 그리고 다리는 분명 옆을 향해 있는데 눈동자는 정면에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 이 서늘한 눈빛, 무덤 속을 파헤친 도굴꾼들에게 보내는 경고의 눈빛일까? 먼저 당시 이집트 사람들이 그린 연못 그림을 살펴볼까? 나무는 누워있고 물고기와 새들이 연못에 함께 있어. 마치 하늘을 나는 새의 눈으로 바라본 것처럼 말이야. 학자들은 궁금해했어. 이집트인들은 왜 이런 특이한 시점에 그림을 그렸을까 하고. 오랜 연구 끝에 그들이 내린 결론! 이집트 벽화 속에 그려진 사람이나 동식물들은 모두 각각의 신체적 특성이 완벽하게 드러나야 했어. 연못은 위에서 볼 때, 날아가는 새는 옆에서 볼 때, 그리고 사람도 옆에서 봤을 때 신체적 특징이 가장 잘 드러난다고 믿었던 거지. 이건 무엇일까? 맞았어. 올림픽 경기 종목 하나하나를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 바로 1964년 도쿄올림픽 때부터였지. 어때? 사람의 동작을 옆에서 본 모습이라는 점은 이집트 벽화와 비슷하지 않아? 하지만 옆모습을 그리면 단점이 하나 있었어. 몸통 뒤에 있는 팔이나 다리가 가려질 수 있었어. 확인해 볼까? 농사를 짓는 농부나 춤추는 무희처럼 당시 신분이 낮은 사람들은 팔다리 4개가 모두 드러나지 않았어. 오로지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팔다리 4개가 온전히 그림 속에 들어있었어. 이유는 이렇게 추측하지. 당시 이집트 사람들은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영생불멸 사상을 믿었어. 죽더라도 다시 이 세상으로 돌아올 때는 그 영혼이 찾아 들어갈 수 있는 몸이 예전처럼 온전하게 남아 있어야 했던 거야. 아, 좀 슬프기는 하네. 부활하는데도 신분의 차별이 있었던 거야.